정사각형 두 개를 이렇게 붙여 놓았습니다. 작은 정사각형의 넓이가 십육 제곱센티미터이고 큰 정사각형의 넓이가 백사십사 제곱센티미터인데요. 그때 이 길이, 비에프 길이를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. 자, 여기 정사각형은 한 변의 길이가 네 변의 길이가 똑같잖아요. 그럼 가로와 세로가 같은데 넓이가 십육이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한 변의 길이는요, 제곱해서 십육이 되는 수가 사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길이가 사고 여기도 사가 되겠죠. 백사십사가 되는 수는요, 제곱해서 십이를 제곱하면 백사십사입니다. 그러니까 여기가 십이고 여기가 십이입니다. 그러면 그때요, 이 삼각형이 직각삼각형이니까 이 직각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적용시키면 되겠죠. 이 길이는 사와 십이를 더하니까 십육이 되어서요, 빗변의 제곱 x제곱은 십육의 제곱, 십육의 제곱 일단 쓸게요. 십육의 제곱, 그 다음 십이의 제곱, 이걸 더하면 되는데 십육의 제곱이 그렇죠, 이백오십육입니다. 십이의 제곱이 백사십사가 되죠. 그러면 x제곱은 이거 두 개 더하면 백사십사를 더하면 그렇죠, 사백이 나옵니다. 그러면 제곱해서 사백이 되는 수는 이십과 마이너스 이십이 있는데, 예, 마이너스는 안 되니까 우리가 구하는 답은 이십 센티미터가 예, 답이 되겠습니다.